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메일로 질문을 주신 분이 계셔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질문 내용은 이렇습니다. 외부 사이트에서 모션 캡처 데이터를 다운받아 캐릭터에 입히려는데 Assume preffere angle 옵션을 선택하면 스크린샷과 같이 이상하게 정렬되는 게 문제입니다. 해결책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화면에 보이게 되면 뭐 캐릭터가 이상하게 모양이 꺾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Assume preffere angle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 rigging된 그 조인트 배치에 맞게끔 세팅이 되는 부분인데, 어, 보통 이제 T 포즈나 A 포즈 형태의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하게 나오는 거에 대한 부분에 대한 질문이었고요. 이거 외에 뭐 HumanIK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주셔서 그것도 한번 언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갖고 온 파일은 바이콘에서 나온 거의 raw한 에프비엑스 파일입니다. 모션 캡처를 촬영하고 나서 나, 생긴 raw 파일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locator들이 따라다니는데 이건 이제 마커의 위치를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이 마커의 위치를 활용해서 이것저것 할 수 있게끔 세팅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어찌됐건 이렇게 이제 모션 캡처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이콘에서 이제 나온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Assume preffere angle 하게 되면 이렇게 T 포즈로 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T 포즈 형태로 가게 돼요. 그래서 큰 문제 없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것 같은 경우는 아마도 모션 캡처 데이터는 아닐 수 있을 것 같고요. 맥스로 되어 있는 캐릭터가 아닐까라는, 맥스에서 뽑혀져 있는 에프엑스 형태의 캐릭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한 것들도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면 캐릭터를 한번 생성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Character Define이라고 해서 이렇게 캐릭터를 assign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assign 같은 경우는 뭐 template 파일을 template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면 되거든요. HumanIK, 뭐 cat, bone, base, biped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세팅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나씩 해줘야 됩니다. 가장 root 선택해서 이렇게 assign 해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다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eft right 이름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상태면 이렇게 자동으로 양쪽으로 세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커서키 아래로 이용해서 아, 하위 항목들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조금 더 빠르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몸통에서 이렇게 허리, spine 이렇게, 그 다음에 목, 그 다음에 머리, 그리고 어깨, 그 다음에 팔꿈치, 팔목, 손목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면 기본적으로 다 채우게 되면 이렇게 노란색이나 초록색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게 안 되면 빨간색으로 X 표시가 나오게 되고요. 뭐 undo를 해보게 되면 undo를 해보게 되면 이렇게 X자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 최소한의 구성 부분이 어, 반영이 안 됐다, 적용이 안 됐다라고 하는, assign이 안 됐다라고 하는 걸 표시하는 부분이고요. 체크해서 assign 해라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초록색이나 이렇게 노란색 같은 경우는 체크하라는 게 이제 노란색이고요. 초록색은 문제 없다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에 대한 것들은 이렇게 마우스 갖다 대면 알려줍니다. 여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same node almost at the same position이라고 해서 어떤 특정 부분이 똑같은 위치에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쇄골 부분의 뼈를 살짝 옆으로 떼주게 되면 이 두 개의 뼈들이 뼈가 이제 겹쳐져 있어서 생기는 오류인데 초록색으로 바뀌면서 문제가 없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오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체크를 해보라는 부분이고 문제는 없는 상태니까 이렇게 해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T-pose로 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lock을 걸어줘야 됩니다. 만약 플레이하게 되면 모션 캡처 상태로 돌아가겠죠. 이제 T-pose를 고정을 하는 거, 기준점을 잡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lock을 걸어줘야지 문제가 없게 됩니다. 다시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stance라고 하는 걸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초기 상태로 돌아오게 되고 none 상태로 돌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션 캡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전에 이제 그 HumanIK에 대한 질문에 대한 부분, 아마도 lock 부분이 아닐까, 아, lock에 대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T-pose를 만든 다음에는 lock을 걸어서 고정을 해놔야 된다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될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캐릭터 파일로 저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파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하기 위해서 마야 파일에서 만든 캐릭터를 좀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야 파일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characterizing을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파일에다가 아까 전에 그 모션 캡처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Reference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 파일에 reference editor. 그 다음에 블록에 해주도록 할게요. Import를 안 하는 이유는 import를 안 하는 이유는 네, 파일을 여기 reference를 날려, 날려버리면 훨씬 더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새로 캐릭터 파일이 있고 그 다음에 모션 캡처 데이터 파일이 있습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여기는 선택을 해줍니다. 캐릭터를 캐릭터로 선택을 해주고요. 소스는 이 모션 캡처 캐릭터 이름을 적용해주게 되면 이 캐릭터가 여기 와서 다 붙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움직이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거의 비슷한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T 포즈라고 하는 게 서로 이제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포즈를 비슷하게 맞춰줘야지 어느 정도 어, 비슷한 움직임을 가게 되고, 물론 캐릭터하고 비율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허리 위치라든가 뭐 팔의 길이, 다리 길이나 이런 비율이 다르게 되면 조금씩 다른 움직임이 나오긴 하는데, 어쨌건 서로 이제 T 포즈를 맞춰주게 되면 그거의 기준으로 어, 움직이니까 문제가 큰 문제가 없게 됩니다. 혹시라도 T 포즈가 제대로 안 돼 있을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어, stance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원의 stance라는 걸 바꿔보면 이렇게 T 포즈 형태의 모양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T 포즈를 한번 변형해 보도록 할게요. 살짝 A 포즈 형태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Lock을 풀어주게 되면 되고요. 뭐 지금 여기 이 롤이라고 해서 중간 조인트에 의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걸 좀 알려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중간 조인트를 우선 좀 끊어주고요. Break connection. 그 다음에 이제 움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A 포즈, 뭐 이 상태는 A 포즈고 이쪽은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좀 차이를, 아, 두 개 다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 포즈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꿔주고 만약에 HumanIK에서 이렇게 lock을 걸었다. 지금 느낌표 나오게 되죠. 여기가 이제 보게 되면 어, X축의 뭐 회전 값에 대한 이슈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 A 포즈 형태, T 포즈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서로 A 포즈가 stance, 기본 포즈라고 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lock을 걸어주게 되면 기본 포즈가 조금 바뀌어 있는 상태가 되고요. 요거의 기본 포즈는 지금 이런 상태인데, 이런 T 포즈인데 요게 서로 다른 부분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캐릭터를 선택을 하고 여기 있는 캐릭터 원 선택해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얘가 팔을 벌렸을 때가 A 포즈 형태라고 가정하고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돌아간 만큼 돌아가서 반영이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문제가 생겼죠. 두 개의 그 T 포즈나 그 세팅된 기본 포즈든 T 포즈가 아니어도 맞춰줘야지 문제가 없게 됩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아까 전에 생긴 문제에 대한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에서 이제 갖고 온 캐릭터 파일인데요. 이렇게 파일인데 이걸 만약에 Assume preffere angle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일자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생기는 만들어진 이유는 우선 맥스하고 마야하고는 이제 좌표, world 좌표축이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생기는 문제고요. 그걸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한데, 뭐 지금 상태에서는 굳이 그 부분을 해결해서 뭐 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이 T-pose로 만들어 준 다음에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그냥 이제 적용을 해줘요. 근데 이제 한 번에 이렇게 T-pose를 안 간다는 데 문제가 있겠죠. 근데 이제 부분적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해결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팔 부분 선택하고 Assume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여기 부분부터 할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구십 도로 딱 맞춰주게 되면 큰 문제가 없게 됩니다. 아니면 이제 여기 있는 걸 그냥 각도에 맞춰서 이제 조정해주면 되고요. 아마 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쫙 펼쳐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빼고 여기들을 다 선택을 하고 이렇게 하면 뭐 손가락들은 이런 식으로 쉽게 세팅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슷한 T-pose 형태로 이제 만들어주면 됩니다. 돌려 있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생겨 있는 음, 모형이었다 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여기 HumanIK를 세팅할 때 define 해주고 뭐 허리 부분 이렇게 해주고, 이제 팔 부분 할 때 팔 부분에 적용하게 되면 음, 음, 음. 네, 여기가 쇄골, 그 다음에 어깨 중간 조인트가 존재하니까 다음 거를 선택하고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오게 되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어, 이건 이제 이름이 left right로 이제 구분이 안 돼서 이렇게 자동으로 안 됩니다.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줘야겠죠. 이것도 잘못 연결했네. 요걸 해줘야 되는데 요거. 아무튼 이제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X 형태 나오고 노란색으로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T자 형태로 비슷하게 각도를 맞춰주게 되면 초록색으로 뜨게 됩니다. Side view에서 한번 봐보면 이런 식으로 T 포즈 형태로 최대한 요걸 맞춰주게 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custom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축, 좌표 축이 좀 다른 부분이다 보니까 그걸 이제 뭐 방법적으로 이제 해결하기는 쉽진 않은 부분이니까 이런 식으로 비슷한, 완벽하진 않지만 비슷하게 T 포즈 형태를 만들어주게 되면 초록색으로 나오게 되고요. 이제 그렇게 반영한 다음에 lock을 걸어서 모션 캡처를 연결해주면 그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